길이가 이백사십구 킬로미터 정도 되는 타들어가는 불모지라고. 달올 화산이라는 산이 있는데 여러 가지 색을 한 지열지가 펼쳐져 있거든. 근처에 있는 호수는 염분 농도가 너무 높고 심지어 너무 뜨겁고 강산성이라서 생물에게 있어서는 말 그대로 지옥과도 같은 곳이야. 왜 그딴 곳에 우리 물건을 갖다 놓은 건데? 어떻게 된 거냐고? 니들 다섯 살 된 꼬맹이를 혼자 두고 불륜 여행을 갔다면서 그럼 벌을 받아야지.
놀아.
뭐야 그게. 그래 뭐 두고 간 건 나빴다 쳐도 무슨 이딴 벌을 주냐고. 우리 짐 돌려내.
공주 꼬리가 팔락팔락 동생도 잘 노네.
가자. 안심해라. 바로 데려줄 테니까.
누가 먼저 깨물까나.
정말로? 물론 우리가 갖다 주는 건 아니고 니들이 여기로 가는 거지만 앞으로 삼 일간 여기서 지내는 거야. 뭐? 조그만 아이도 부모 없이 혼자서 삼 일이나 지내게 했는데 다 큰 어른이면 문제 없잖아. 니들이 애한테 무슨 짓을 할 뻔한 건지 가서 체험하고 오라고. 이야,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부탁이야. 제발 그것만은 좀 봐줘. 자, 그러면 데리고 간다잉. 나중에 보소, 형님들. 야, 야, 우리 내려놔.
잘 놀고 있습니다.
살려줘, 살려달라고. 이렇게 카츠야로와 성관녀는 에티오피아 다나킬 상륙으로 이끌렸다.
네, 누가 이길까요? 공, 친언니 이길까요? 막내가 이길까요?
자, 그러면 삼 일 후에 데리러 온다잉.
우리 공주님 뭐 하나요?
잠깐만, 잠깐만. 부탁이야, 나를 두고 가지 마. 너 누구 가지 말라고 했잖아.
음, 우리 막내 엄마 뽀뽀 싶다네요.
얼마나 그리고
아이고, 우리 공주가 질투하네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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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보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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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쏘네. 이 녹는데? 이거 산성물질 아니야? 안 돼, 안 돼. 헤이지 형님이 또 톡 쏘는 거 좋아하니까 좀 갖고 가야겠네. 삼 일 후에 일본으로 돌아온 둘은 폐인이 되어 있었는데 쉴 틈도 없이 내게 줄 위자료와 양육비를 벌기 위해 교대에 끌려갔다고 한다.
아이고, 잘 노네. 은비야, 니부터 목욕해야겠다, 그치?
물론 나는 하루카와 이혼했다. 더 빨리 이럴 걸 그랬네. 그렇게 했다면 하루카에게 상처 주지 않았을 텐데. 사이다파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 우리야말로 고맙지. 네? 저희가 뭔가 했나요? 덕분에 오랜만에 야쿠자다운 일을 했거든. 그래, 분명 경찰도 인정할 수밖에 없을 거야. 무조건 있죠. 그럼 그럼. 아직도 그런 소리를 하고 계시는군요.
네, 우리 도토미가 왔어요.
이제 길거리 연설도 가능한데
우리 도토미가요.
네? 길거리 연설이요? 어, 지정폭력단 부활을 위해 연설자를
도토마, 꼬리 흔들흔들. 우리 도토미, 아이고, 지저분해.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은비도 나왔네. 은비 도토미, 은비 도토미.
가보자. 힘내요.
아야야, 저쪽 와서 놀아라.
나도, 나도 갈래.
어이?
그렇고 이렇게 모두가 단체로
은비 도토미, 음, 누가 은비고 도토미가요?
드디어 출마하는 건가? 기대할 만 하겠는데.
은비 도토미, 은비 도토미, 여기는 공주 고은이.
사이다파는 일본을 살려낼 것입니다. 이대로 가면 아이들이 너무 적어서 일본도 망하고 말 겁니다. 그래서 젊은이들이 아이들을 낳기 쉬운 나라로 바꿔보려고 합니다.
우리 공주는요?
구체적으로는 아이 한 명당 천만 엔을 각 가정에 지급하겠습니다. 그게 다가 아닙니다. 보육시설의 증설, 휴가 지급, 출산 휴가를 쓰기 쉬운 환경, 젊은이들이 안심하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겠습니다.
우리 도톰이 오른쪽으로 갈까? 아이고, 우리 은비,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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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예뻐.
처음에는 마이너스 일 점 오지. 그래도
아이고, 그래, 그래, 완전 따라가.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있어.
비치 좀 하자, 목욕하고. 알았지? 아이고, 그래, 그래. 아이고, 아이고, 그래, 그래, 그래. 은비 손, 은비 손, 은비 손. 엄마 손 주세요. 우리 고은이 빵!
우리는 일반 정치가들과 다릅니다. 반드시 공약을 지키겠습니다. 못 지켰을 때에는 할 각오입니다.
도톰아 빵! 빵!
아니 진짜 뭐 하는 거야 저게.
빵!
네.